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힐링레인의 무쌍타임. 오늘 해볼 무장은 바로 서지오 아라토레 서서입니다.
ジョ・ゲンジ
복장부터가 왠지 어쌔신 크리드에 나올 것 같은 복장이죠.
とりあえず行こ う。
하필이면 나온 게임은 암살 게임이 아니라 네, 진삼국 무쌍이지만요. 어쨌거나 오늘 옵션은 이렇습니다. 평범하죠? 오늘은 굉장히 평범해요. 단지 이제 서서를 좀 더 즐겁게 즐기기 위해서 신속이 들어갔을 뿐. 플레이해볼 시나리오는 촉나라 진영의 장판 요격전입니다. 그렇다면 시작을 해보죠. 자, 일단 맵 특성상 아군이 정말 잘 털리니까 다 이제 호위 무장들에게 본진을 지키도록 시키고, 여튼 서서가 진삼국무쌍6 엠파이어즈에 등장을 했는데 문제는 엠파이어즈 특성상 무쌍무장보다는 자기 에디트 무장 만들기에 바빠서 별로 존재감이 없었던 그런 무장이죠. 어떻게 보면 참 이제 암살에 특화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존재감이 없다. 그런데 문제는 등장한 게임이 이제 진삼국 무쌍이라는 거죠. 뭐 북두신권도 이제 암살권인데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지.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제 또 서서는 최강의 암살자예요. 왜냐하면 다 죽일 수가 있거든. 정말 이제 흰캐 중에 사기 캐릭터로 여포가 있다면 민첩 캐릭터 중에 사기는 서서가 있습니다. 얘가 거의 뭐 최상위권이에요, 정말. 어떤 공격을 질러도 정말 손해볼 게 단 하나도 없고요. EX기도 그럭저럭 괜찮고, 그리고 서서 사기 전설의 활용 정점을 찍는 스킬이 있다면 바로 이 무쌍난무죠. 이렇게 화살을 깔아놓고 자기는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각성 게이지 지금 차오르는 거 보세요. 야, 이거 완전 이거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거죠? 진짜 진삼국무쌍6 엠파이어즈의 추가 캐릭터라고 나름 신경 써준 것 같은데 좀 정도가 심했다 라는 느낌이 들죠. 그래서인지 순옥은 별로 안 세고, <laughs> 거기다 공격 자체도 죄다 이제 연타 계열이라서 기백도 상당히 잘 깨요. 그렇게 기백을 깨고 스톰러시를 쓰면 또 무쌍 게이지가 잘 모일 거고, 그렇게 무쌍 게이지가 잘 모이면 무쌍 게이지 가지고 뭐 할까요? 뭘 하긴 화살 깔아야지. 그래서 이렇게 화살을 깔면 또 뭐가 잘 모일까요? 각성 게이지가 또 잘 모이죠? 각성 게이지 모이면 뭐 할까요? 각성 쓰고 각성 무쌍 안 쓰면 또 무쌍 게이지 풀로 모이는 거죠. 응? 그리고 신나게 패는 거죠.
자, 그리고 또 신나게 패다가 어라? 각성이 끝났네요. 하지만 이제 무쌍 게이지가 그래도 남아있죠. 일단 여단장 잡고. 그렇다면 뭐 할까? 화살 깔아야죠. 어라, 이거 가지고 안 되네. 그럼 또 깔아야죠. 이걸로도 부족한가요? 그럼 또 깔아야죠. 아직 부족해? 그럼 가는 거지. 자, 서서는 이 무쌍기 덕분에 각성 첫 단계를 캔슬하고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정말 완전 사기죠. 유일한 서서의 양심이 각성 난무가 조금 이제 달리기 속도가 느리다는 거. 그래도 정말 쓰레기인 애들에 비하면 이 정도면 완전 그냥 꿀이죠, 꿀. 완전 꿀이지. 자, 그렇다면 지금 또 이제 각성 게이지고 무쌍 게이지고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별로 걱정할 게 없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맵 동쪽에 있는 무장을 잡을 때 한번 보시죠. 여튼 서서의 특징이라면 이제 차지 1 가지고 상대에게 접근할 수 있다던가 뭐 그런 걸 이것저것 있는데 신경이 안 쓰여요. 일단 정무장이 보이면 역상성이네요. 자, 여기서 서서히 또 사기적인 기술 배리어블이 바로 위에 띄웁니다. 바로 위에 띄우기 때문에 신나게 패주고, 상대가 누우면 뭐 다시 띄우고, 낙법 안 하나요? 그래도 다시 띄우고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네, 궁수가 지금 어떻게든 목숨 걸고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한데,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별로 멀리 안 가니까 또 밑에서 갈구다가 또 카운터, 이렇게 무한 카운터 지옥을 선보여줄 수가 있죠. 이렇게 카운터 한 두세 번 치면 벌써 또 각성 게이지가 다 모이고요. 각성 게이지 다 모이면 또 각성 쓰겠고, 그러고 나면 또 뭐 하겠고, 그러고 나면 또 화살 깔고 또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이하생략. 그야말로 끊이지 않은 메비우스의 띠예요. 어머나, 역상성이시네. 뒤에 일단 궁수가 있으니까 나도 그냥 화살 깔아야지.
動きを悟り、抗う。この機を逃すな。奴を討ち取れ。
거기다 배리어블은 또 이렇게 공중에서 발동이 가능하니까 정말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게 공격을 할 수가 있죠.
敵本隊を伏兵の前におびき寄せます。敵を陽動し、中央へ引き寄せてくださ
자, 혹시 상대가 이제 뭐 스톰 러싱을 안 쓰더라도 뭐 다시 띄우면 되죠. 어차피 코앞에 떨어져 있으니까요. 그야말로 진정한 개사기. 얘는 무쌍오로치 3가 나오면 촉나라 애들이랑 노는 게 아니라 오로치랑 놀아야 돼요. 응? 오로치라 하고 이제 구미호하고.
い。逃げても無駄、歯向かっても無駄だぜ。
자, 이제 계략 끝.
伏兵部隊、包囲を。
그렇다면 이제 또 화살 깔면서 들어가야죠. 이것도 뭐 이동하면서 여기저기 깔 수 있으니까 그냥 보이는 대로 일단 다 깔아주고, 그리고 각성난무.
伏兵を気取られたら策がダメになります。警戒されるような行動は控えてください。
아니 뭐 얘는 지금 대략 성공해놓고 뭔.
誰にも止められますまい。
거기다 더 무서운 점은 여기 점프 차지에 속성이 붙어요. 그것도 자연 속성이에요. 쉽게 말해 요 점프 공격에도 참 속성을 바를 수 있다는 소리가 되죠.
散りゆく美しい私には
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사실 이것만으로도 어떻게 이제 플레이가 돼요. 그야말로 정말 뭘 해도 통하는 사나이 서서. 자, 여기 장류가 보이는군요. 역상성이네요. 그렇다면 가서 찍어주고, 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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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주고, 야 카운터 쳐. 그래 그래 그래, 날 좀 더 즐겁게 해봐. <laughs> 신나게 농락하다가 없애버리면 돼요.
今は飛行。戦場で武を競わん。
어우, 저기 역상성이 하나 더 보이는군요.
素晴らしいご活躍だ。
그렇다면 일단 가서 찍고 띄우고
我が知力の餌食になりたいらしい。
찍고 스톰러시 쓸 때까지 그냥 계속 찍는 거죠. 그리고 날리고. 너희 뭐야? 지금 화살 가지고 나한테 까불었냐? 그래, 너희가 좋아하는 화살 그렇게 신나게 듬뿍 받아. 응? 자, 또 쳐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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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띄우고 쳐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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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주고. 안 껴. 절대 빠져나올 수 없어. 절대로. 어이구, 완전 누워버렸네요. 그래봤자 다시 띄우면 됩니다. 내가 손해보는 건 단 하나도 없거든요.
戻って策の練り直しだ。敵将、討ち取った。
어우, 진짜 이제 수경 선생은 와룡 공수가 아니라 그냥 서서만 두 명 있었으면 전 세계를 정복한다고 이야기를 해줬어야 됐어. 자, 공중공격 실수해도 그냥 배려블.
お前が相手。いいだろう。
정무장이 두 명이네요. 까짓 거 그냥 뭐 화살을 깔아주죠.
자, 행복한 아저씨, 여기 많은 화살들이 있어요. 그리고 난 슬쩍 뒤통수로 돌아가서 농락해주는 거지. <laughs> 스톰러시는 보너스.
お前に遅れを取るとはな。
저 아저씨 무슨 뭐 처음 진 것처럼 이야기를 해. 응? 삼국지 연의에서 맨날 깨지는 게 1인 아저씨였는데 진삼국무쌍에 와서 관우를 잡더니 이게 눈에 뵈는 게 없구나. 응?
自分はそう思考。戦いが望みとあらば容赦せぬぞ。
이래서 역시 서서는 동상성 무기를 두 개 쓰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역상성이면 그냥 띄우면서 농락을 하면 되고, 자기가 이제 상성 우위면 뭐 스톰러시 아주 쉽게 노릴 수 있으니까요.
なんと荒々しき矛。
사실 뭐 동상성일 때는 화력이 약간 떨어지게 하겠지만 뭐 그래봤자 크게 문제되는 것도 아니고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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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자, 이럴 때는 세이브. 그리고 다시 재개를 해주시면 이렇게 무쌍나무 쓰기 전으로, 그리고 또 이제 농락을 하시면 됩니다.
一つ出 直す。
역시 뭐든지 그냥 당황하지 않고 플레이하는 게 중요하죠. <laughs>
小賢しくも我が軍に 衝撃 を与えるとは。
그리고 마무리는 역시나 이제 각성나무.
だが、その勢いもここまで。
おお、曹操軍を退けることができたか。
네, 과연 서서의 지략 덕분이었을까?
徐庶の知略のおかげだな。
사실 이거 너무 빨리 적을 해치우는 바람에 지략도 실패했는데.
실패했는데, 실패했는데, 실패했는데.
뭐야, 귀중품이 왜 발견이 돼? 야, 뭐야. 야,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성공한 거였어? 어, 잠깐만! 야, 재개 어디 갔어? 야, 안 돼! 어!